Listen to the song. Open your book to page 11. Level 3. Book 1.
들어오시는 동안에 네, 노래 듣고 있을게요.
Pam and Dave had a map, a map to Big Bat's cave.
Pam and Dave went to the cave with a cake and a rake. A big bat in Big Bat's cave.
네, 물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A big bat in Big Bat's cave.
Pam and Dave gave the cake to the bat in the cave.
<laughs> 이 노래도 좋구만요.
The big bat gave the cake to brave Pam and Dave.
<laughs>
A big bat in Big Bat's cave. A big bat in Big Bat's cave.
자,
Turn the cards over and solve the quiz.
알았어. 잠깐만. 자, 매직 E를 가르치는 좋은 방법은요. 단모음을 완벽하게 5 vowels를 아이가 인지를 한 이후에요. 자, 매직 E는요. 아이가 편하게 뛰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은 단모음이 될 여기까지 매직 E 없이 단모음으로 CVC가 되는 그 음가를 아이가 만들 수 있게끔 먼저 소리낼 수 있게끔 decoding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매직 E가 나타남으로써 여기에 있는 모음이 원래의 알파벳 이름으로 변경되는 거를 순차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렇기 때문에요. 아이가 업글을 안 했구나. <laughs> 업그레이드 빨리 하셔야 돼요. 그래야 매직 E를요 실패 없이 뛸 수 있으세요. 이해되세요? 매직 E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얘를 먼저 읽어내요. 그리고 매직 E를 넣고 읽는 거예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갖고 우리가 time이라는 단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 time을요
T, T, Tim,
이렇게요. 되셨죠? 아이 스스로 얘를요 time을 매직 E를 놓기 이전에 team이라는 발음으로 읽어낼 수 있어야 돼요. 대표 음가로 t, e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매직 E가 딱 나타남으로써 얘를 I로 변형해서 to I'm, time으로 읽어낸다는 얘기예요.
time,
이해되세요? 그냥 이대로 time을 sight word로 가져가지 마시고요. sight word 되기 전에 decoding이 되는 것들은 꼭 아이가 인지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아이는 team이라고 읽어내는 거예요. team을 읽어내는 거예요. 그러나 magic이라는 아이가 존재람이 존재가 나타냄으로써 아이는 얘를 머릿속으로 알파벳 I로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Time.
으로, time으로. 아, 별이 생일이에요. 별아 축하해. 별이 안녕. <laughs> 별이 생일 축하해요. 아이고, 12시가 넘었구나. 그쵸? 네, 캡처해서 전달해주래. <laughs> 이 매직 E를, 네, 요렇게 공부를 안 한 아이들은요, 어떻게 배우냐면은 대부분 요렇게 family word로 배워요. 그냥 뒤에 I'm이야 얘들아. I'm을 가지고 얘를 이 사운드를 그대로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대로 외우고 그 다음에 앞에를 T로 바꾸고 T로 바꾸고 이런 식으로 T로 바꿨다가 D로 바꿔서
Dime.
dime으로 바꿨다 이런 식으로, 네, 원리 없이 모든 단어를 이걸로 family word로 외워야 되는 어려움이 있다란 얘기예요. 아이한테 그런 어려움을 주지 마세요. 원리만 알면 금방 매직 E가 좋아지는데 아이가 이거 모르잖아요. 그쵸? 모르면 I'm도 외워야 되고요. I는 pine의 I도 외워야 돼요.
I'm.
I를 외운 다음에 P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family word처럼 들어가 버리면은 아이가 나중에 매직 E를 어려워하거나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란 얘기예요.
Pine.
정말 단순해 보이고 단순한 얘기지만요. 순서 되게 중요하고요. 원리 되게 중요해요. Family word는요. 나중에 매직 E의 네, 원리를 이해한 후에 묶어주는 단계로 sorting을 하시는 게 훨씬 아이의 머릿속에 오래 기억돼요. 이해되실까요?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책을 한번 어떻게 전개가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레벨 3로 들어가 있고요. 우리는 레벨 3에서 long vowel A를 배울 거예요. 첫 번째 책에 Pam and Dave. 주인공의 이름 자체에 매직 E가 있죠? 얘는 매직이 없을 때 어떻게 읽는다고요? Dave로 읽죠. Dave. 그러나 매직 E가 딱 나타나면요. 알파벳 이름으로 바뀌어서 Dave, Dave로 바뀌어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in the cave도요. 뭐예요? 원래는 얘가 어떻게 돼요? 원래 어떻게 읽혀를 먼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cave, 그죠? cave 이렇게 읽어. 근데 매직 E가 나타났어. A를 이름으로 인지해줘 사운드를 그 ave, cave 이렇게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아이가 Pam과 Dave가 in the cave, 그쵸? 굴 속에 왜 있을까를 한번 찾아가 볼게요. 자,
Open your book to page 11. Level 3. Book 1.
마찬가지로 picture clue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얘는 지금 매직 E와 vowel을 들어갈게요.
Dave had a map
아, 미안.
나 지금 song card를 꽂았어. 네, reading이에요.
Listen to the story. Open your book and listen to the story.
미안해, 배고파서 그래.
Level 3.
나 아까부터 계속 배고팠거든.
Book 1.
<laughs> 아, 끝나고 뭘 먹을까 지금 고민이에요. <laughs> 먹으면 안 되는데, 그쵸?
This is Pam.
팸이에요, 그쵸? This is 소개하는 거예요. 소개 문장으로 가는 거야.
This is Dave.
얘가 데이브래요. 그쵸?
Pam and Dave are pals.
자, 여기서 pal은 뭐냐면은요, friends와 같은 뜻이에요. 그쵸? 네.
Pam and Dave spot a map.
친구란 뜻이에요. 친구로, 그쵸? 따뜻한 우유를 시작하기 전에 마셨지.
It is a map to a big cave.
<laughs> 핫도그 먹어? 안 더워서 내가. <laughs> 얘네가 map을 발견을 했는데 아까 spot 배웠죠? 갑자기 느닷없이 발견한 어떤 거? Map을 발견했대요. 근데 거기에 Big Cave라는 데가 있는데
Pam has a cape and a cake.
얘는 cape도 있고 케이크도 있네요.
Dave has a lamp and a rake.
얘는 lamp도 있고 rake를 가지고 동굴로 한번 들어가 보기로 했어요.
Pam and Dave go to the cave.
네. Cave가 이거였어요. 요렇게 박쥐 그림이 있네요. 맞아요. 펜팔 할 때 그 팔이었어요.
The cave is in a lake.
나도 양배추쌈 밥 먹었어, 저녁에. <laughs> 찌찌뽕. <laughs> 자, 열려라 참깨처럼 이렇게 외쳐야 된대요. 이름이 있네요. The name is on the gate. 이름이 있는 동굴이었어요. 열려라 참깨는 아니었네요. 그쵸?
A name is on the gate of the cave.
아, 정말. 진짜 요즘 너무 핫하죠.
It is the Big Bat's Cave.
Big Bat's Cave. 박쥐가 이렇게 우리에게 나쁜 일을 할 줄은 몰랐어요, 저도.
Pam and Dave are in the cave.
그쵸? 얘네가 지금 cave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Cave가 지금
The cave is wet and dim.
젖었고 dim, 침침해요. 눈이 잘 안 보이게끔 이렇게, 그쵸? 어둑어둑하겠죠?
Pam spots a big bat.
완전 큰 박쥐가 나타났어요. 그쵸?
The big bat spots the cake.
근데요, 얘도요, 느닷없이 발견한 케이크에 눈길이 가고 있어요.
Pam and Dave are brave.
얘네 진짜 용감하대요.
They pass the cake to the big bat.
케이크 먹으라고 주네요. 되게 착하죠, 그쵸?
The big bat is glad. Pam and Dave get a cane.
자, cane을 주고 얘네가 가져간 건 뭐예요? 보석이 달린 cane, 지팡이를 얻었네요. 와, 실보다 득이 훨씬 많은 그런 이야기네요. 그쵸? 네. 그래서 갑자기 박쥐가 나와서 슬퍼지긴 했지만, 네.
Turn the cards over and solve the quiz.
이 이야기를 읽을 때는 반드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magic E가 없을 때는 can으로 읽어내지만 magic E가 읽었을 때 왜 cane으로 읽어내는지 원리를 반드시 알아야지 원리 없이 magic E를 설명할 수 없어요. Magic E는요, 얘를 변형시켜서 magic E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또 하나는요, silent E도 있어요. 자기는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얘를 can이라고 읽지 않아요. 얘는 소리가 없이 앞에 것만 변형을 해줘서 얘를 소리 없는 silent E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둘 다 같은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노래 아까 들었으니까요. 요거는 skip할게요. 자, 이 레벨로 갔어도요. 네, 부분이 루틴하게 들어가는 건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똑같은 폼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나 쓰는 게 magic E로 양이 지금 더 늘어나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ape 였던 게 뭐였더라? 그러면 아이가 그림에서 생각을 해서 cape를 이제 써야 되는 단계예요. ache로 돼 있는 거 뭐였으면 lake, 그쵸? 호수라는 단어를 아이가 앞 이야기에서 가지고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아세요, 우리? 얘는요, R로 시작돼갖고 rake면은 요렇게, 그쵸? 갈퀴같이 우리가 나뭇잎을 긁어내는 그런 아이들. 근데 여기서 발음 잘 하셔야 돼요. lake는요, 호수예요. 그래서 이 두 발음을 아이가 구별해서 잘 듣거나 발음을 구별해서 잘 할 수 있다면 아이는 L과 그쵸? R 발음을 제대로 잘 구사하고 잘 듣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같은 폼이에요. 같은 폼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레벨이 올라갔다고 해서 아이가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dictionary를 보면은 이렇게 magic E로 된 단어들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맞춰서 한 번씩 단어를 만들어 보는 거 꼭 해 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 저는 select word를 this로 잡아서 앞부분에 this is Pam 하고 했을 때 그 this를 잡아줬어요. 이 책에 탱고도 있고 CD도 있기 때문에 아이가 책을 공부하고 reading을 할 때는 얘를 이용해서 꼭 하시고요. 이 책을 전체적으로 마스터했다라고 생각했을 때쯤 CD를 이용하세요. 그래서 아이가 놀 때 얘를 틀어놓으시면 reading과 song을 번갈아 가면서 아이가 계속 들을 수 있기 때문에요. 아이가 복합적인 decoding이 연습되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떡해요? 10분이 지났네요. 아, 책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빠르게 할게요. 네. Jim and Mike's time. 그쵸? 얘는요, Jim이란 친구하고 마이크라는 그 친구의 시간이 어떻게 같고 다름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얘는 탱고보다 제가 빠르니까 제가 읽을게요. It is 6. It is time to wake up. 엄마가 일어나라 그러는데 한 아이는 이렇게 못 일어나서 난리고 한 아이는 벌떡 일어났네요. 그죠? 못 일어나는 아이의 이름이 Jim이었어요. Jim has a bite of lime. 지금 sight word를 of로 잡아놨어요. 그죠? Mike has a bite of a bun. Bun이라는 거. 빵 이름이 bun인 거 아셨나요? Picture clue로 다 설명을 합니다. Jim and Mike ride to the gate. Jim and Mike 만났어요. Wave at the gate. 그쵸? 서로 wave 하는 모습. 마찬가지예요. I도요. 얘가 magic E가 없을 때는 Mick. 지만 magic E가 생김으로써 알파벳 이름으로 변형이 돼서 Mike라는 거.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넘어가서요. It is 5. It is time for a bike ride. 자, 우리가 지금 네, 생활 영어로 지금 배우면 좋은 문구가 있어서 제가 넣었는데요. 밑줄 쳐놨죠. It is time for. 뭐 할 시간이야, 얘들아 할 때는요. It is time 다음에 for 다음에는 명사화 된 것들을 넣으면 뭐 할 시간이야, 자전거 탈 시간이야 이런 식으로 명사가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지만 I가 그쵸? 뒤에가 for가 아니라 to로 들어가면요. 걔를 동사로만 바꾸면 돼요. 아까 봤던 거 기억나나요? It is time to wake up. 동사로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얘 뒤에가 to인지 for인지에 따라서 뒤에를 뭐를 넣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 둘 다 뭐 할 시간이야, 일어날 시간이야, 자전거 타러 갈 시간이야 이런 뜻이에요. Magic E가 있으면 장모음이에요. 왜 장모음이냐면요. A는요 원래 음가가 아 하고 원래 한 소리만 나잖아요. 근데 magic E로 인해서 걔가 원래 이름인 에, 이 발음이 두 개로 갈렸죠. 길게 발음되죠. 그래서 걔가 long vowel이에요. 장모음이에요. 그렇게 A로 발음되는 거는요. Magic E도 있고요. AY도 있고요. AI도 있어요. 세 개 다 A로 발음이 돼요. 이해되실까요? 그 장모음이 되는 첫 번째의 I가 magic E로 배우는 거예요. 순서적으로 봤을 때 magic E를 배우고 그 다음에 AI, AY. AI는 middle sound, AY는 ending sound. 이런 식으로 세 가지 다 같은 사운드의 장모음임을 나중에 연결해서 아시면 돼요.
자, 자전거 타고 어디 갔나 봤더니요. Jim rides to the pine. Jim은요, 여기에 있는 pine, 소나무를 향해서 가고 있고요. Mike rides to the vines. 덩쿨나무를 향해서 가고 있네요. 그쵸? Jim is in the pine. Mike has a vine. It is a game. 얘네는 이게 게임으로 지금 돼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pine을 매직 E 없이 pin. Magic E가 나타남으로써 vine, pine. 얘도 마찬가지예요. Magic E 없이 vine. Magic E를 넣어주면서 vine, vine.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It is 9. <gasps> 9시까지 놀았네요. It is time for bed. 그쵸? 아까 마찬가지로 생활영어죠? It is time for bed. 자러 갈 시간이에요. 자기 전에 얘네들이 하는 거. Jim wipes his neck. 목을 닦고요. Mike wipes his leg. 그쵸? 이렇게 부위별로 돼 있는 picture clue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어나는 건 서로 힘들었지. 다르게 일어나고 한 아이는 벌떡 일어났지만 노는 것도 씻는 것도 그리고 잠자는 것도 같은 그런 단짝 친구네요. Jim and Mike are in bed. They had a fun time. 자, 빠르게 읽었으니까 노래는 탱고에게 들려달라고 합시다.
Listen to the song. Open your book to page 11. Level 3.
노래가 이제 기대되죠.
Book 2.
It's time for 꼭 가지고 가세요. 오늘의 생활 영어예요.
It's time for a bike ride. Ride your bike to the pine. Ride your bike to the vine. Zig, zag, zoom. Zig, zag, zoom.
It's time for a fun game. Hide in the pine, get a vine. It is a game, it is fun.
Hip, hip, hooray! Hip, hip, hooray!
이 노래 부를 때 중간에 zigzag zoom 하고 hip hip hooray 아이들 진짜 잘 따라할 것 같아요.
Turn the cards over and solve the quiz.
그쵸? 네. 근데 이 노래가 끝이 약간 중간에서 끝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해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 계속 기다려서 한 번 더 반복하려나? 네. 그러면 탱고한테 뒤로 넘어가서 게임을 한번 맞추고, 네, 아이에게 한 번 더 들려줄 수 있는 기회를 주면 되는데요.
Look, listen, and match. Bike.
잘 보세요. 아까와 뭐가 달라요? 아까는요. 자, 요렇게 매직 E가 없었기 때문에 중간에 단모음만 이렇게 넣으면 됐다면 이제는 매직 E와 함께 둘 다를 다 기억할 수 있게끔 아이한테 기회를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B, I, K, E를 스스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네.
이해되실까요? 요거를 여기다가 I와 E를 스스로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이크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B. Big.
B,
Big.
big. Magic E가 없어요. 얘는 big라고 읽혀요. 그러나 magic E가 들어가면
Bike.
bike라고 읽힌다는 거예요. 그쵸?
Wow, great! B.
맞췄대요. 그쵸?
Ike. Bike.
네.
Next question.
지금 얘가 읽어내는 거 보이시나요?
9.
처음에 우리는요, 놓이는 순서대로 decoding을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뭘 해주냐면 I가 family word처럼 읽어져요. Onset rhyme처럼 앞에와 뒤를 끊어서 읽어줘요. 왜 그럴게요? 왜 그렇게 reading이 되냐면 앞에 우리가 phonics card, readers 말고요. 순수하게 phonics card에서 어떻게 배웠어요, 우리는? 그렇죠. blending ending으로 family word로 배웠잖아요. 단모음들을. 네. 그렇게 I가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honics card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뒷거는 안 보여드렸으니까. 얘가 왜 이렇게 읽어내는지에 대한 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파닉스가. 네, 이렇게. 아크에 magic E가 들어가 있는 blending으로. 그쵸? 그래서 읽어주는 걸 크, 에이크. 이렇게. 네. 아이가 가져갈 수 있도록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자체를 한 번 더 그렇게 마무리 된다는 거 보여드린 거예요. 자, 오늘 탱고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저한테 잠깐 돌려가지고 네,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제가 오늘 훌쩍훌쩍 거려가지고 너무 죄송해요. 잠깐만요. 이거, 오케이. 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laughs> 네, 오늘 이중 모음 처음 시간이었어요. 그쵸? 그래서 long vowel을 지금 배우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요. 얘를 뒷부분으로 갈수록 우리가 안 배웠던 blending word나 그쵸? 이중 모음을 끝까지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에요. 여기 보면은요, 거꾸로라서 좀 죄송하긴 한데, 보시면 우리가 이 순서대로 지금 가고 있고요. Long vowel을 이렇게 magic E로 배웠잖아요. 중간에 blending word를 우리가 배워서 reading을 하고 다시 우리가 어려워하는 이중 모음까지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네, 이 파닉스 방송을 이어나가신다면은요, 아이와 함께 파닉스를 정복하는 거는요, 그 누구보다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해요. <laughs> 20분 넘어갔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탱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200% 활용해 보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에 하는 네, 픽토리 <laughs> 공부도 네, 잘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수고하셨어요. 늦은 밤까지. 우리 픽토리 때 더 으쌰으쌰해서 봐요. 아, 그리고 toddler 방송은요, 그 한 주 미뤄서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수요일에 픽토리만 오픈해가지고 네, 들어가고 그 다음 주 목요일부터 네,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화수 이렇게 라방이 예정이 돼 있고요. 그 다음 주부터 화수목 이렇게 3일을 연달아 엘렌데이로 진행하겠습니다. 진짜 갈게요. 안녕. 바이바이. 수고하셨어요.